이슈는 NBS 여론조사가 2주 만에 나왔죠. 2주 만에. 아, 정말 참담한 조사예요. NBS는 방송할 때마다 얘기하지만 그 보수 유권자들한테, 보수한테, 보수 정당한테 굉장히 유리하게 관대하게 나오는 여론조사입니다. 그런데 지난 2주 전에 윤석열이 지지율이 25%인가? 24%인가 나와갖고 역대 최저가 나왔죠. 그런데 오늘 그 지난번 나왔던 역대 최저를 어떻게 했습니까? 또 깨뜨렸습니다. 아, 대단해요. 대단해. 10월 넷째 주. 아, 셋째 주가 아니네요. 제가 제목은 셋째 주라 쓴 것 같은데 넷째 주네요. 제가 제목을 어떻게 썼죠? 제목을 아, 넷째 주 제대로 썼구나. 예. 이 조사는요, 10월 21일부터 10월 23일까지 조사를 했고요. 대통령 운영평가를 보면은 긍정평가, 그러니까 지지율이 22%가 나왔습니다. 지난번에가 24였어요. 24가 NBS 사상 최하였거든요. 근데 더 떨어졌죠. 더 떨어졌어요. 그런데 문제는 떨어져도 소용이 없는 게 얘네들이 관심이 없어. 뭐 떨어졌나 보다. <laughs> 그래. 이걸 보고 어휴, 국민들이 진짜 싫어하네. 내가 뭔가 바꿔야겠네. 그게 아니고 떨어졌으면 아이, 뭐 떨어졌나 보네. 그러고 있어. 아니, 한동훈한테 보세요. 한동훈이 지금 기조 안 바꾸면은 위험하다. 김건희 특검 막을 수가 없다. 막 그러니까 윤석열 뭐라고 했어요? 아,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뭘. 알아서 해. 그래 버리잖아요. 오, 이 대담함. 그러니까 이게 떨어져도 이것들이 관심이 없어요. 이게 보통이 아닌데. 근데 세부적으로 보죠? 그러면 평균이 22인데 사실 60대 이상에서 35, 38 나와갖고 한 거지 10대부터 20대부터 50대까지는요 다 10%대예요. 10%대. 10%대. 제가 그런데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 제가 요번에도 이상한 게 이거 사실은 20%대 미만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 게 여기 보세요. 서울에서 긍정이 29가 나왔어. 원래 서울이요 딱 평균이거든요 거의. 서울이 만약에 이 평균이 22가 나오잖아요. 그럼 원래 서울이 22가 나와요 거의. 서울이. 근데 29면 너무 많이 나왔죠. 밑에 인천 경기가 18이죠. 원래 인천 경기하고 서울하고 차이가 많이 안 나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서울이 29야. 너무 높죠. 부산이 25인데. 제가 그래서 이거는 좀 이상해요. 이상해. 아, 서울이 왜 이렇게 높게 나오지? 서울이 만약 29가 안 나왔으면은 좀 더 떨어졌겠죠. 근데 지난번도 좀 그랬던 것 같은데 서울이 너무 과도하게 높게 나왔어. 중도가 14%. 야, 이게 웬일입니까?
정당 지지율. 국힘당 몇 나왔냐? 28%. 지난번보다 1% 높았지만 민주당은 30. 민주당은 좀 2% 올라갔습니다. 민주당이 MBS에서 국힘당을 이긴 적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는데 지금은 민주당이 국힘당보다 2%가 높고, 근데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예전에는 조국당이 없었잖아. 근데 조국당이 8%예요. 그러니까 지금 분위기가 어떤지 알겠죠? 여기 보면은 지금 20대에서 민주당이 국힘보다 높아요. 이거 좀 의미 있죠. 지금까지 20대에서 국힘당이 민주당보다 높았거든요. 그래도. 뭐 60대에서는 당연히 국힘당이 높고, 중도에서는 25대 19. 제가 재밌는 게 뭐냐면 정당 호감도예요. 정당 호감도. 사실 정당 지지율과 호감도는 거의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근데 정당 지지도를 보면은 아까 국힘당하고 국민의힘하고 차이가 몇이었냐면 30대 28이었는데 호감도는 44대 30. 호감도. 근데 이거는 그 100으로 한 게 아니니까. 100으로 한 게 아니죠. 이거 다 합치면 100이 넘잖아요. 아까 지지율은 100으로 해서 나눈 거고, 이거는 100이 아니고 다른 방법을 한 것 같아요. 잘은 모르겠어. 근데 내가 웃긴 건 뭐냐면 하나 주목한 거는 아까 서울이요. 서울이 아까 뭐였어요? 윤석열이었네. 윤석열 긍정평가가 29였잖아요. 서울이 29. 그리고 국힘당 같은 경우는 서울이 어떻게 되나? 서울이 30. 조금 더 높지요. 근데 이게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정당 호감도를 보면요. 서울에서 민주당이 40이고 국힘이 30이에요. 호감도에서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호감도에서 서울 같은 경우 차이가 많이 나. 다른 거 있죠. 20대라든가 아니면 중도라든가 비교해 보면은 호감도하고 지지율하고 거의 같이 가거든요. 호감도 높으면은 지지율 높고 그래. 근데 서울은 골 때린 게 지지율이 오히려 국힘당이 높거나 막 그런데 호감도는 민주당이 40, 30 훨씬 높아요. 10%나. 근데 왜 이렇게 될까? 이게 좀 이해가 안 돼. 그게 내가 좀 이게 이상했고, 이번 조사에서 하나 재밌는 조사 나온 게 뭐냐면 김건희의 대외활동 중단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조사를 했거든요. 이거 압도적입니다. 대외활동 중단해야 된다가 몇 프로? 73%.
중단하지 말아야 된다. 20%예요. 그러니까 압도적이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세부적으로 가잖아요. 그러면은 전 연령, 전 지역, 또 모든 정당에서 김건희 활동하지 말아야 한다가 압도적입니다. 보세요. 70세 이상도요. 김건희 활동하지 말아야 된다 58이에요. 하라는 거는요, 30. 무려 28%가 높아요. 70세 이상에서도. 심지어 정당, 국민의힘에서도요, 김건희 활동하지 말아야 된다가 57이에요. 활동하라가 36, 21% 높아. 국민의힘에서도 70대 이상에서도 20% 이상이 높고요. 국민의힘 안에서도 김건희 활동하면 안 된다가 21%가 높아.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지역으로는요, 대구 경북에서도 김건희 활동하지 말아야 된다가 32%가 높아요. 대박이죠. 이러면은 한동훈이가 김건희 활동 못하게 강하게 말아야 돼. 강하게. 지금 국민들, 우리 일반 국민뿐만이 아니라 이 보수층 있죠. 보수층도 한동훈이 김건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는 다 인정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달라. 박근혜 때 지금 막 보수 평론가들 나와갖고 하는 얘기가 뭐냐면, 한동훈이 김건희 특검법 얘기하고 막 그러면은 이거 배신자 취급당한다 뭐 그런 얘기 하거든요. 헛소리 하지 말아요. 헛소리. 김건희와 관련해갖고는요, 지금 보수층에서도 완전히 등을 돌렸어요. 등을 돌렸어. 그래가지고 지금 한동훈이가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막 강하게 얘기하고 특별감찰관 막 강하게 얘기하는 거 본인한테 플러스면 플러스지 마이너스 아닙니다. 절대 마이너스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한동훈이와 그 일당들이 우리 방송 보고 있으면 내가 말해주는데, 과감하게 해라. 그냥 병신같이 쩔쩔매지 말고 김건희 특검 문제에 좀 강하게 박차고 나가야 된다. 활동 못하게 딱 막아야 된다. 오히려 그래버리면 보수층에서 박수 받아요. 배신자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김건희에 대해서 이렇게, 김건희가 거의 뭐 국민들 지금 뭐 진보 보수할 거 없이 온갖 미움 받고 있잖아요. 미움 받을 짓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지 요새 김건희가 아프다는 거죠. 장성철이 어저께 그 경향TV 나와가지고 방송을 하는데 뭐 본인이 뭐 정보가 있겠지. 정보가 있으니까 하는 얘기겠죠? 지금 뭐라고 하냐면 김건희가 몸이 아파가지고 지금 김건희가 시골로 요양을 할 수도 있다. 막 그런 말을 해. 시골로 요양 갈 수도 있다.
그런데 장성철만 그러는 게 아니고 지금 곳곳에서 갑자기 갑자기 김건희가 아프다 그런 말이 나와. 윤석열이 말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 처가 그렇지 않아 또 몸도 아프고 앞으로 활동 지금도 자제하고 있다 했다는 거 아니에요. 김건희가 아프다고. 그래서 김민석 최고위원이 어저께는 최고위원 회의에서 되게 재밌는 말을 했죠. 뭐라고 했냐면 이거 김민석 의원이 한 말이에요. 남편 말씀으로는 부인이 아프다지만 그 부인 때문에 국민 마음은 지옥입니다. 공부하랴, 논문 쓰랴, 주식하랴, 마음건강 마포대교 시찰하랴, 영적 대화하랴, 공천 걱정하랴, 이단광고 구상하랴, 노심초사 누우셨다는 김건희 실권자 다음 행로는 입원실이 아닌 취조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김건희 아프다는 얘기가 지금 막 여기서 들리고 있는 거죠. 저는 그래서 갑자기 어저께 그저께 갑자기 김건희 막 아프다 막 입원 나오길래 지금 김건희 대외활동 중단하는 말이 많이 나오니까 아, 김건희가 대외활동을 중단하려고 하나 이제? 진짜? 근데 중단하려고 하는데 한동훈이 중단하라고 하니까 중단하면 쪽팔리잖아요. 응? 한동훈이 지금 대외활동 중단하라고 지금 계속 말하는데 대외활동 중단해버리면 한동훈 말 듣고 한동훈 얘기 듣고 마치 내가 고개 숙인 거 같잖아. 그래서 대외활동 중단하겠다는 거는 지들도 마음이 있는데 한동훈 때문에 하기가 싫은 거지. 그래서 뭘 핑계 대는 겁니까? 아프다. 그냥 아프다는 핑계로 내가 한동훈 때문에 대외활동 중단하는 거 아니고 내가 아파서 중단하는 거야. 지금 그러려고 지금 아프다는 이야기를 막 하고 있나? 이것들이 지금 워낙 여론이 안 좋으니까 그 안 좋은 것들 좀 막 느끼고 있나? 그러니까 아픈 척 하고 있나? 했거든요. 야, 근데 웬일입니까? 나 오늘 정말 깜짝 놀랐네, 깜짝. 오늘 폴란드 대통령 부부가 국빈 방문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 그럼 당연히 뭐 국빈 방문 했으니까 대통령 내외가 나가서 맞이하는 거 당연한 거예요. 김건희가 몸이 아프다고 하지만 응? 오늘 뭐 왔으니까 폴란드 대통령이 왔으니까 그 자리에 참석하는 거 좋다 이거야. 근데 내가 놀래버린 게 뭐냐면요. 야, 오마이뉴스 제목이 뭐예요? 아파서 누워만 있다더니 다시 나타난 김건희 여사라고 하거든요. 근데 뭐 나타날 수는 있어요. 대외활동 하는 거니까. 제가 그런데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지금 이 사진이요. 대통령실에서 기자들한테 뿌린 사진이에요. 대통령실에서. 야, 씨발 이게 말이 됩니까?
두 가지 점이 문제가 있는데, 우선 지금 김건희가 또 가운데 있고 지금 대통령하고 폴란드 대통령 뒤에 서 있는 게 아니죠. 지금 의전 중이에요. 그냥 대통령하고 폴란드 대통령이 서 있는 거를 백그라운드로 사진 찍어서 내보내도 우리가 아니 무슨 대통령이 주인공이지 대통령이 백그라운드야? 미친 거 아니야? 그럴 텐데 지금은 이게 난 굉장히 문제가 많은 게 지금 의전 중이에요. 의전 중. 딱 보면 알겠죠? 지금 두 사람 앞으로 레드카펫으로 걸어 들어오고 있잖아. 걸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보통 어떻게 합니까? 나머지 모든 사람은 부동자세로 서 있는 거죠. 앞을 지켜보면서. 지금 아마 김건희 이 주변으로 관계자들은요, 다 그냥 차렷자세로 서 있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의전 중이야, 의전 중. 근데 의전 중인데 얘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지가 기자 앞에서 포즈 잡고 뒤에를 배경으로 사진 찍고 있잖아요, 지금. 이게 정상입니까? 아, 막 나 씨발 욕이 나오는데 막 잡혀갈까봐 욕을 못하겠네. 정신이 나간 년이에요, 이게. 더 황당한 건 뭐냐면 사진 찍었다고 쳐. 근데 어떻게 이런 사진을 공개를 합니까? 아니, 이런 사진을 어떻게 공개를 해요, 지금. 지금 김건희에 대해서 이렇게 분위기가 안 좋고 정말 국민들이 다 싫어하고 보수층에서도 김건희 나대지 말라고 막 그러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사진을 공개해도 어떻게 이런 사진을 공개를 해요? 지금 의전 중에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지가 주인공이야, 이게? 씨발, 막 욕하고 싶어서 어떡하지, 지금. 와. 놀랬어요, 진짜. 아니, 얘는 고칠 수가 없는 거야. 고칠 수가. 근데 이게 김건희 개인의 문제겠습니까? 김건희도 김건희지만 대통령실에 있는 새끼들, 어? 아니, 홍보 담당하는 새끼들부터 시작해갖고 이런 사진을 기자들한테 뿌리는 거 아니야. 이게 다 정신이 나간 새끼들이에요, 지금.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어떤 분위기인데, 이런 사진을 지금 내보내는 게 맞는 건지 틀리는 건지, 이거 판단이 안 서는 거지, 지금. 그러니까 대통령이나 김건희가 지금 여론을 알고 있을까요? 모를 것 같아. 모르는 것 같아. 지금 지들이 얼마나 미움받고 있고, 지들 때문에 나라가 얼마나 엉망이고, 지금 얼마나 지금 위기상인지 이것들이 모르는 것 같아. 대통령 지금 측근들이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사진 찍고 내보내고 이거를 병신같이.
아, 황당해요, 진짜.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옵니다. 오늘 대통령실 홈페이지 들어가갖고 오늘 사진들 내가 봤거든요. 지금 이 사진은 내렸어요. 없더라고. 없더라고. 이 사진은 아마 있었는데 내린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제가 그런데 사진 보다가 기겁을 한 게 너무 창피하고 너무 부끄러운 게 뭐냐면, 이렇게 의선하고 이 폴란드 그 소인수 회담을 했어요. 소인수 회담. 소수만 모여갖고 회담을 하는 건데, 아, 난 정말, 정말 미쳐버리겠는 게, 이 앉아있는 자세가 뭐예요, 이게? 이게 왜 그래? 다리가 풀려가지고? 아니, 똑바로 이렇게 못 앉아? 아니, 똑바로 못 앉아요? 아니, 이 상황에서도 지금 다리를 벌리고 다리에 지금 힘 빼고 있는 거 아니야. 다리에 힘 주고 좀 앉으면 안 돼? 다리 좀 모아갖고 힘 주고 앉는 게 그렇게 힘들어? 이 새끼 손 이렇게 했는데 이 손 가지고 또 계속 회담하면서 고추 맞았을까요? 안 맞았을까요? 나 맞았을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이. 지금은 손 위치가 고추에 올라가는 손은 아니거든요. 고추보다 좀 더 위에 산인데 이 버릇이 자꾸 사탕을 좀 만지잖아요. 만지작 만지작. 내 생각에는 이렇게 있으면서 중간중간에 한 번씩 맞았을 것 같아, 느낌이. 내가 그냥 비아냥거리는 게 아니고 진짜 그랬을 것 같아요. 걱정해요, 그래서. 아, 이게 뭐야, 지금. 아, 정말 너무 기가 막혀갖고 황당해요. 이런 망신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 국민이 투표로 뽑은 거예요. 투표로. 아, 정말 부끄럽습니다, 진짜. 해외 나가면은 저 나라 국민의 수준이라고 볼 거 아닙니까? 아, 우리가 뽑은 정치 지도자가 딱 그 나라의 수준이거든요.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여러분 지금 2024년 10월 대한민국 국민들의 수준은요, 딱 윤석열이에요. 우리가 뭐 부정 못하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민주적인 방법으로 뽑은 대통령이 저 모양인데. 아, 너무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예. 하여간 오늘 둘째 주, 오늘 NBS 10월 넷째 주 보고서가 나왔는데 이 보고서를 보면은 대통령실이 지금 긴장하고 아우 우리 똑바로 해야겠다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황당합니다. 이게 오늘 두 번째 이슈였습니다.